안녕하세요, 솔TV 은솔입니다. 오늘은 어, 베이컨 크림스프 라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어, 음식 제목에서 나오듯이 어, 베이컨 이천육백 원 주고 마트에 사왔고요. 그리고 이제 크림스프 마트 천칠백 원 주고 사왔고, 어, 진라면 팔백 원 주고 사왔습니다. 어, 예전에 이제 카레로 라면을 끓여 먹으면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생각을 가지고 이제 어, 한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백색 카레 라면이 출시된 거예요. 네, 또 요 크림 스프도 스프로도 라면을 끓여도 어, 맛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직 제품으로 출시는 안 돼 있으시잖아요. 아직 해보신 분도 많이 없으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한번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 라면 먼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는 만들어 놓으면은 이렇게 굳어버리기 때문에 스프로 가장 마지막에 요리할 거고요. 라면을 먼저 끓여주고 그 다음에 베이컨을 굽고 그 위에 이제 스프를 얹어서 까르보나라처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을 끓일 때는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한 방, 한 방향으로 저어주면서 공기하고 이렇게 접촉을 시켜주면은 면이 더 쫄깃쫄깃해진다고 합니다. 어, 면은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이제 잘 익었고요. 어, 여기 접시에 덜어놓고 오겠습니다. 어, 면은 이렇게 찬물에 세척해서 더 이상 불지 않게, 어, 물을 다 덜어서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어, 옆쪽 한쪽에 놓아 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베이컨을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이컨은 자체에 기름이 많기 때문에, 어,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바로 올릴게요. 어, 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불 세지 않게 한 중불 정도에서 어, 손을 써야 될 것 같네요. 얇기 때문에 벌써 이렇게 지글지글 맛있게 익는 소리가 들리네요. 불을 조금 더 낮춰도 될 것 같아요. 얇아서. 이렇게 베이컨만 구우면은 뭔가 좀 아쉬우니까, 어, 통마늘, 통마늘로 두 개.
뒤집어 줄게요. 베이컨에서 나오는 기름이 이렇게 마늘도 맛있게 구워주는 것 같아요. 맛있는 소리. 어, 요거는 한번 훈연이 된, 어, 베이컨이어서 이렇게 오래 굽지 않고 여기서 이제 불 멈추겠습니다. 멈추고, 어, 요거는 이제 잠시 덜어놓고 이제 스프, 어, 진행할게요. 스프는 약불에서 조금씩 넣어보면서 양 맞춰서 저어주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 일 인용은 아니고 이게 사 인분이기 때문에, 어, 절대 다 넣지 마시고요. 저어보시면서 저어주면서 조금 더. 그리고 아까 그 라면에 있었던 요 건더기 스프, 건더기 스프를 같이 넣어줄 거예요. 어, 이 건더기 스프가 파슬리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약불에서 천천히. 건더기 스프 하나 넣었을 뿐인데 이 인스턴트 스프가, 어, 고급 스프처럼 색깔 예쁘게 이렇게 변했고요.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스프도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세 가지 요리 세팅이 완료됐고요. 어, 올려보도록, 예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컨 먼저.
베이컨이 많으니까 이렇게 다 올려줄게요. 덮게끔. 베이컨이 너무 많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마늘, 마늘은 가운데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 이 위에 이제 하이라이트 스프 바로 붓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베이컨 그리고 마늘, 어, 스프, 라면 완성입니다. 이제 한번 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 맛은? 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지만은 좀 느끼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런 맛보다도 막 느끼한 것보다 조금 까르보나라 같은 느낌? 까르보나라 같은 느낌인데 요 위에 있는 마늘이 어, 마늘 향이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뱄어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느끼하지도 않고 좀 담백하면서 맛있습니다. 이제 저어서 먹어볼게요. 아, 살짝 그 치즈볶이 그 인스턴트 컵라면 중에 그 느낌도 좀 나네요. 안 어울릴 것 같아도 이게 딱, 조, 딱 조합하면은 맛있을 줄 알았어요. 어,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훨씬 맛있습니다.
베이컨이 들어가서 뭐 소금이랑 후추 이런 간을 따로 안 해도 네, 간이 딱 맞아지는 것 같아요. 베이컨이 또 한수였네요. 그리고 마늘과 스프 안어울릴거 같지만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laughs> 제가 만들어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마늘이 좀 맵고 이 알싸한 느낌 있잖아요. 그거를 <clears throat> 부드럽고 이제 단 스프가 잡아주니까는, 어, 조화가 정말 안어울릴거 같지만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맛있습니다. 지금은 <clears throat> 밤 늦은 시간인데, 어, 제가 또 어떻게 하다 보면 바빠가지고 저녁을 못 먹었어요. 근데 여기 촬영 겸 저녁도 되면서 좋네요. 고기도 들어있고 <clears throat> 마늘도 들어있고, 음, 스프도 있어서 완벽한 완정식품인 것 같습니다. 아까 또 건더기 스프를 넣었던 게 이렇게, 음, 초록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이제 데코레이션이 돼가지고, 어, 훨씬 더 예쁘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느끼해 보이잖아요. 느끼해 보일, 어, 좀 느끼해 하기도 조금은 하지만은 그래도 요 마늘이 있어서, 어, 마늘 먹는 순간 조화가 완벽하게 잡힙니다. 만약 스프랑 라면이랑만 먹었으면은, 어, 조금 간이 밍밍했을 거예요. 그때는 소금 간을 해주셨어야 되는데 베이컨이 들어가서 정말 딱이에요.
만드는 데는 이거 <clears throat> 정말 오래 걸렸는데 편집을, 편집은 좀 짧게 했지만은 만드는 데는 이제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먹는 거는 정말 금방 먹네요. 저는 이거를 처음 만들어 보는데, 음, 시청자분들 많이 따라 하실 때는 스프를 조금 더 음, 묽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라면이 호로록 먹, 먹을 때 이제 스프처럼 좀, 어, 좀 이렇게 질면은 이게 호로록 한 번에 안 넘으니까 어, 많이 따라 하실 때는 좀 더 묽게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이제 마지막. 어, 이렇게 호기심으로 만들어 본 요리인데, 어, 정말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